하나로의 복귀, 이 번 유전자 키 잠깐 멈춤을 위한 묵상. 하나됨, 분리 너머의 현존. 진정한 통합은 이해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로서 느껴지는 것입니다. 외롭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전체성에서 분리되었다고 믿습니다. 그러나 실상 우리는 단 한 번도 고립된 적이 없습니다. 그 믿음은 잊힌 연결에 대한 기억이며 그리움은 본래 하나였던 것을 되찾으려는 몸의 신호입니다. 숨을 들이쉬며 그 분리감마저 따뜻하게 껴안아 봅니다. 숨을 내쉬며 당신이 이미 연결된 존재임을 천천히 되새겨 봅니다. 나는 이 생명 전체와 함께 숨쉬고 있다. 하나됨은 설명할 수 없는 고요한 울림입니다. 그것은 존재의 깊은 바닥에서 피어오르는 가장 순수한 현존의 진동입니다.